안녕하세요. 반지하 타로룸입니다. 오늘은 중국발 그 바이러스 문제로 해서 전 세계가 공포에 떨고 있는데요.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타로 카드가 어떤 그림을 보여줄지 참 궁금한데요. 그 바이러스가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간접적으로 그림 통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는 6장 뽑고요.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이렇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2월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월달, 4월달, 5월달, 6월달, 마지막으로 7월달. 네, 2020년 2월달의 모습 보겠습니다. 네, 이게 바이러스로 만약에 이 사람이 아니고요, 바이러스로 대입을 하자면 즐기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이 펜타클을 이 광대 사람이 자유자재로 놀고 있는 이런 메비우스 띠의 모양을 하면서 저글링하는 그런 그림인데요. 그만큼 바이러스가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활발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런 파도가 출렁이는데 이 환경에서도 균형을 잘 잡을 만큼 그렇게 능수능란한 그런 여유 있는 모습으로 바이러스가 활발히 움직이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3월달 보겠습니다. 네, 3월달은 Ace of Sword 카드가 나왔는데요. 가장 이 에이스 소드는 출발을 가장 상징을 하는 그런 카드이고요. 1이라는 숫자인데 이때 이제 출발을 아직 이 카드로 봤을 때는 아직 시작을 2월 달에 하는 게 아니고 3월 달에 시작이 되는, 지금은 잠복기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1번 카드 에이스 카드가 나왔다는 건 3월 달에 이제 본격적으로 바이러스가 활동을 시작을 한다라는 그런 상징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다음 4월달 뽑아보겠습니다.
네, 4월달은 펜타클 9번이 나왔는데요. 9번은 기다림의 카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모습처럼 이 한 손에는 이렇게 새를 들고, 그리고 이 푸르른 정원에서 평화로운 모습으로 기다리는 모습, 그러니까 액티브한 활동적인 모습이 아니라 정적인 기다리는 여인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바이러스는 이제 어떤 그 목적을 향해서나 아니면 자기가 그 이제 그 기다리는 형국인 거죠. 그래서 활발히 활동을 하다가 어느 1단계에 그 지체되는, 네, 그런 지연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다리면서 흐름이 더뎌지는 그런 흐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4개월 후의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개월 후의 모습은 Page of Pentacle이 나왔는데요. 네, 이 카드에 느껴지는 것처럼 네, 연결이 됩니다. 이 펜타클, 네, 9번도 마찬가지고요. Page of Pentacle 이 카드도 두 손을 그 공손히 모으면서 네, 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하면 이제 얌전해지는, 바이러스가 얌전해져서 소강 상태라고 할 수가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5월 개월 후에 네, 이 카드도 마찬가지로 Page of Cup이 나왔는데요. 네, 페이지 어린 그 아이가 네, 그 이 컵 안에 물고기를 또 고이 간직하고 있는 그런 정적인 이 카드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계속 그 3개월부터 소강, 기다리는 소강 상태에 지체되는 그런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6개월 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6개월 후에 네, 이 모습은 그 여유만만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자기가 그 목적 한 바를 다 그 성취가 되고 만족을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예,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바이러스가 일정 그 목적을 그 달성을 했다라고 하는 네, 그런 모습으로 네, 보입니다. 그래서 그 바이러스가 뭐 크게 이 카드 전체적인 맥락으로 봤을 때는 크게 뭐 엄청난 그 여파로 이 뭐 치명적인 타격을 주는 건 아니지만 그 1차적인 1단계의 목표는 완성을 했으리라고 네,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다음을 기약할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그 자신만만한 그런 모습에서 봤을 때는 목적을 일정 부분 달성을 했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가장 이 카드로 봤을 때는 이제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림을 보자면 이 2월 달이 가장 활발한 왕성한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시작을 했으나 이 미약한 상태, 내가 이렇게 지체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네, 어느 일정 부분으로는 만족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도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 2월 달이 가장 왕성히 활동할 때고요. 그리고 가장 조심해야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3월 달에는 이제 시작을 하게 되지만 4월 달부터는 이제 소강 상태인 걸로, 그리고 이렇게 얌전해지면서 거기에서 그 일정 부분의 만족을 느끼는, 네, 그렇게 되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주의해야 되는 시기는 2월 달이 가장 피크겠고요. 그리고 3월 달까지, 네, 피크는 아니지만 3월 달까지 주의를 해야 되고, 4월 달부터는 진정이 되는 그런 시기지 않느냐, 그런 네, 느낌은 그렇습니다. 네, 뭐 바이러스를 가지고 어떻게 보면 바이러스도 미생물체, 그러니까 뭐 살아있는 그 큰 맥락에서 봤을 때, 뭐 우주로 봤을 땐 살아있는 생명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요. 모든 것은 하나가 돼서 모든 건 하나로 다 통할 수 있고 모든 건 다 하나다라는 걸 가정하고 모든 건 그 우연히 있을 수 없다라는 그 가정하에 보는 타로 카드이기 때문에 네, 이걸 너무 맹신하진 마시고요. 네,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